안녕하세요. 사나이 최일복입니다. 자, 자, 지금 현재 시각 새벽 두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잠도 안 오고 요즘 계속 마음이 좀 많이 싱숭생숭하고 너무 답답해서 잠을 통 못 자요. 아, 밤새다가, 어, 날이 저물고 그제서야 이제 졸음이 몰려와서 한숨 자고 그렇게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자, 여러분, 코로나 바이러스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전 세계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. 참 심각한 참 재난이에요, 지금. 뭐, 자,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참, 참 난감하고 많이 착잡합니다. 그래도 여러분, 음, 저도 이 추위 속에서 지금 반바지 차림으로 지금, 자, 이겨낸 이 추위와 싸워서 정신통일을 지금 한번 해보려고 이 새벽 늦은, 늦은 새벽에 지금 나와서 답답한, 답답한 마음을 좀 이렇게 풀어보고자 조깅하러 이렇게 밖에 나왔습니다. <coughs> 자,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고 괴로우실 텐데 코로나 바이러스 어찌됐든 늘 살다 보면은, 어, 음, 어려운 난관과, 음, 그런 재난 속에서 자, 이겨내고 헤쳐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. 늘 항상 좋은 일, 기쁜 일, 음, 좋은 일들만 이렇게 생기는 건 아니, 아니잖아요. 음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자, 힘내시고요. 저도 힘낼 테니까 자, 건강하시고요. 코로나 바이러스 항상 예방하시고 위생 철저히 하셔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이상 번지지 않게끔 자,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힘내시고요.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
하나, 둘, 파이팅! 할 수 있다! 이겨낼 수 있다! 극복할 수 있다! 가자! 코로나 바이러스 이겨냅시다! 할 수 있습니다! 파이팅! 가자, 가자, 파이팅! 나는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이겨낼 수 있다! 극복할 수 있다! 파이팅! 아이고, 시끄럽다. 미안해. 자, 여긴 바닷가예요, 바닷가. 뻘입니다, 뻘. 물이 빠져가지고.